자, 빠르게 펜 셋이, 그렇죠. 다시 셋이로 만들어지고 압력으로 유지해서 넘어가서, 그렇죠. 유지해서 넘어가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다시 skidding이죠. 바로 skidding. 그렇죠. 그러면서 다시 압력 skidding. 어, 좋아요. 다시 넘어가면서 skidding. 압력 유지해서 넘어가세요. 번쩍 일어나는 거 아니죠. 유지해서, 그렇죠. 오케이. 유지해서 바깥쪽에, 그렇죠. 그대로 up. 다시 바깥쪽으로 up. 다시 유지해서 up. 그렇죠. 다시 유지해서 up. 다리는 항상 내 밑에서, 스키를 넘길 땐 내 밑에서 넘어가야 돼요. 그렇죠. Up. 다시 유지해서 up. 오케이. 그렇죠. 바깥쪽. 와, 좋아졌어요. 지금 느낌 좋아요. 마무리한 상태 유지해서, 그렇죠. 유지해서, 유지해서, 유지할 때도 약간 올라가는 느낌이어야죠. 그쵸? 유지해서, 유지해서, 오케이.